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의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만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 빌립보 교회가 보낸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그들에게 돌려보내면서 쓴 편지의 일부입니다. 이 짧은 본문 속에는 진정한 동역자의 모습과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아름다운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세 가지 관계로 소개합니다. 먼저 그는 나의 형제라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혈연관계가 아니라 신앙 안에서 맺어진 영적인 가족관계를 의미합니다. 또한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라고 표현합니다. 복음 전파라는 동일한 목표를 향해 함께 애쓰는 동역자이자 영적 전쟁에서 함께 싸우는 전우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빌립보 교회의 사자이면서 동시에 바울을 도와주는 봉사자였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에바브리, 에바브로디도를 말씀이, 에바브로디도의 마음이 나타나 있는데 그는 빌립보 성도들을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여기서 사모한다는 헬라어 표현을 강렬한 그리움과 애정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자신이 병들어 있으면서도 성도들이 자신의 병 소식을 듣고 걱정할까봐 심히 근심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의 안위보다 교회 공동체를 더욱 걱정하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에바브로디도의 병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죽을 정도로 위중했지만 하나님의 긍휼로 회복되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단순히 개인의 회복으로 보지 않고 자신과 교회 전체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로 해석합니다. 만약 에바브로디도가 죽었다면 바울에게는 근심 위에 근심이 더해졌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진정한 동역자는 자신의 유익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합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자신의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성도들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서둘러 돌아가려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편안함보다 교회의 평안함을 우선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개인의 이익이나 편의보다는 교회의 공동체의 유익을 먼저 고려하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가 건강하고 평안할 때 나 역시 참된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 헌신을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에바브로디도의 병은 아마도 과로와 헌신의 결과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충성을 기억하시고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수고도 헛되이지 않게 하시는 분입니다. 때로 우리의 섬김이 인정받지 못하거나 보상받지 못하는 것 같아 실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수고를 보고 계시며 당신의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는 서로의 짐을 지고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입니다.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보내면서 빌립보 교회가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려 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근심도 덜게 하려 했습니다. 이는 교회가 하나님의 몸으로 서로의 아픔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어려울 때 함께 울어줄 형제 자매가 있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할 가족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바브로디도처럼 헌신적으로 섬기다가 때로 지치고 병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필요한 때에 치유와 회복을 주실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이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짐이 있다면 교회 공동체의 마음을 열어 놓으십시오. 에바브로디도를 염려했던 빌립보 성도님들처럼 여러분을 사랑하고 도우려는 형제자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며 여러분을 통해 당신의 사랑을 이 세상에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에바브로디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얼마나 사람들이 필요를 채워가는가를 깨닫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누군가의 동역자가 되고 누군가의 친구가 되어서 아픔을 헤아리고 그 아픔을 같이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과 신앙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